안녕하세요 여러분, 상승미소입니다. 지난 3일간 많이 힘드셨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어제 미국 증시 약 900포인트 하락한 거 사실 예상은 했지만 너무 많이 빠지니까 겁이 바짝 나더라고요. 그래서 방송을 하루 쉬고 하루 종일 좀 생각을 했습니다. 도대체 지금까지 흐름에 놓친 것은 무엇인지, 놓친 것에서 그렇다면 남아있는 위험은 또 무엇이 있는지 고민을 했고요. 그 내용으로 오늘 아침 방송합니다. 증시 하락의 마지막 관문, 아직 미국이 남아있다. 이 제목이죠. 이 제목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를 보시고 독서도 하고 공부도 합니다. 즉 지식을 쌓는데요. 여러분은 왜 그렇게 지식을 쌓으려 노력하시나요? 궁금합니다. 왜 그렇게 많이 배우고 시간을 투입하며 지식을 많이 늘리려 노력할까? 예, 저는 그 지식을 기반으로 미래를 예측하고 대응하기 위해서 책도 읽고 고민도 하고 뉴스도 보고 다른 블로그 글을 참조합니다. 이게 갑자기 무슨 얘기냐, 경제 생각에. 예. 결국 여러분이 제 방송을 보는 것은 미래를 예측하고 준비하고 그러기 위해서 보는 것이죠. 그렇다면 결국 한 가지가 남아 있습니다. 미래를 예측한다. 특히 증권시장에서 예측은 앞으로 향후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지 그것을 유추해 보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고 팔고 분할 매수하고 손절을 하거나 이익을 실현하는 거 대응한다고 하지만 결국은 미래를 생각하고 미리 행동을 하는 것이죠. 미래에 좋을 것이다 그러면 팔지 않고 그냥 가져가는 것이고, 미래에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 일단 먼저 팔고 보는 거죠. 이렇듯 지식을 쌓고 공부하고 노력하는 것은 미래를 위하고 미래를 미리 좀 가보고 싶고 하면서 유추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도대체 폭락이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지, 앞으로 어떤 상황이 벌어질 것인지 다시 한번 고민해 볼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앞으로의 미래를 유추하기 위해서는 지난 6주간 상황과 금융시장이 반응을 보였죠. 어떤 상황이 벌어졌고 그로 인해서 많이 떨어졌어요. 그랬던 그 개연성을 찾아보는 게 일단 미래를 예측하는 데 있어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지난 6주간 이름을 말할 수 없는 그것이 발생하면서 어떻게 글로벌 증시, 핵심이 또 미국 증시죠, 반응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지난 6주간 벌어졌던 것을 저는 총 5개의 범주로 구성해 봤습니다. 가장 먼저 설날 직전이죠. 연휴가 시작되기 직전에 중국에서 그것이 발생했고 갑자기 퍼져나갔죠. 두 번째가 중국을 넘어 연휴 기간 동안에 한국에서도 그렇고 유럽 일부, 미국 일부 국가에서도 그게 전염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중국 내에서만 이 병이 문제가 되는 줄 알았는데 그 병이 병으로 끝나지 않았죠. 운송과 생산의 지연, 즉 서플라이 체인의 문제, 이게 세 번째 단계였고요. 네 번째가 갑자기 지난주에 발생했죠. 한국, 일본, 싱가폴로 이제 중국을 넘어서 발병 지역이 확대됐고, 이제 가장 최근에는 이탈리아 유럽에 있죠. 결국 이탈리아와 이란, 중국과 접촉이 비교적 적다고 여긴 이란까지 다수 환자가 출현하면서 시장이 흔들렸던 이 5개의 범주, 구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제부터 저 5개의 구간에서 어떻게 증시가 반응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설날 직전에 중국에서 그것이 발생했을 때, 일단 시장이 겁을 냈죠. 왜? 그 자체, 전염병 자체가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충격은 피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그때 저도 마찬가지고요. 많은 전문가들이 과거 사스나 에볼라 바이러스, 지카 바이러스 등과 비교하면서 이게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될 것이냐, 단기적이냐, 장기적이냐, 그걸 고민했었죠. 두 번째 단계, 이제 연휴 기간 동안에 중국을 넘어 각국, 한국에서도 이제 발생을 했어요. 그런데 각국에서 발생했던 걸 보면 그게 대단한 것 같진 않았어요. 왜? 그 발병했던 사람들이 중국을 방문했던 사람이거나 중국에서 거주했던 사람이었거든요. 아하, 중국만의 해프닝이다, 이것은. 그렇지만 중국만의 해프닝은 중국만의 문제가 되지 않죠. 왜? 중국의 경제 성장률 하락이 되면 글로벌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시장은 설날 직전보다는 덜 충격을 받았죠. 왜? 중국 경제 성장률 하락에 초점을 맞췄고, 일주일 만에 열렸던 중국 시장이 이제 중국 정부와 인민은행의 부양책에 의해서 플러스되면서 안정적인 분위기를 흘러갔었습니다. 그러다가 중국 내에서 운송과 생산 지연이라는 새로운 이슈, 이게 글로벌 서플라이 체인에 대한 피해. 야, 이거 그냥 중국만의 문제가 아니었네. 글로벌 서플라이, 부품이 공급이 안 돼서 현대차가 멈추고 대만 업체에서 중국에서 공장을 통해서 ODM 방식으로 생산하는 애플이 문제가 있다. 아하, 중국에서 부품 조달을 하는 IT 기업의 실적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다 하면서 그때 다시 세 번째 충격을 맞았고요. 네 번째, 지난주부터 얼마 전까지죠. 한국, 일본, 싱가포르 이들 3개국은 유럽이나 미국에서 볼 때 의료체계나 방역체계가 선진국 대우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의약품 경우에도 임상을 한국, 일본 이 나라에서 실시했다 그러면 유럽이나 글로벌 제약사도 인정을 합니다. 그런 것처럼 결국 지금까지는 중국만의 문제였고 한국, 일본에서는 잘 관리하고 있는 거 볼 때는 큰 문제 없다 이런 시각이었는데 웬걸 선진국 대우를 받는 한국, 일본, 동남아의 싱가포르에서 발병 지역이 확대되면서 이거 중국만의 문제가 아니다. 특히 한국과 일본은 전 세계 IT 기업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공급기지죠. 한국은 메모리 반도체지만 일본은 다양한 소재, 부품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운송이나 생산 지연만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의 반도체가 공급이 안 되면 답 없지 않습니까? 이에 대해서 충격을 받았고 이제 마지막 최근까지는 이탈리아와 이란까지 다수 환자가 발생하면서 이거 혹시 이란은 중국과의 교류가 지금 거의 막혀 있는 상황인데 물론 석유 수출이나 이런 게 이어지긴 하지만 이거 혹시 변종이 나타난 건 아닐까? 이 두려움. 더구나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사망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한국은 1% 이내에서 사망률이 관리되고 있는데 이탈리아는 사망률도 높아요. 즉 이런 단계에 거치면서 미국 시장이 그 다음에 한국 시장도 마찬가지죠. 점차 점차 충격을 높아왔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미국 중심에서 지금 이건 그것, 이름을 말할 수 없는 그것의 관점에서 시장을 봤고요. 이제는 철저하게 미국 증시의 관점에서만 찾아보겠습니다. 자, 앞의 단계와 거의 유사할 수 있는데요. 최근 일주일 동안 미국 증시는 고점 대비 약 10% 하락을 했죠. 특히 이틀 동안은 무려 7%. 일단 많이 하락했죠. 자, 이렇게 미국 증시를 불과 일주일 사이에 10% 하락을 불러온 핵심 이유는 무엇인가?
앞부분에 5단계는 그것 관점이었고 이제는 미국 증시의 관점에서만 거꾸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중국이나 한국, 일본들, 그 다음에 이탈리아 이런 거 벌어져서는 큰 문제 될 건 없었어요. 왜? 어차피 미국 경제는 제조업이 상당히 낮죠. 제조업 비중이 10%도 안 되는 제조업 비중이고 GDP의 70% 이상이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IT 몇 개 기업, 중국이나 일본, 한국에서 부품 조달 이 문제가 없는 기업이라면 크게 문제 삼지 않는 분위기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일주일 전부터 이제 시장이 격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첫 번째, 미국 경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이에요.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은 무슨 얘기냐? 예, 앞에서도 언급했죠. 글로벌 supply chain의 변수, 특히 해외 매출이 높은 기업들, 애플 있죠. 그 다음에 미국의 반도체 기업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AMD, 엔비디아 등등이 중국과 밀접하게 연관이 있단 말이죠. 이들 기업이 수익성이 악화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시작하며 지난 며칠간 빅5 위주의 기업들, 특히 반도체 기업들이 많이 빠졌죠. 그리고 앞에서 언급했죠. 한국과 일본에서 이거 또 터졌어? 근데 보통 터진 게 아니라 엄청 전국적으로 터지고 있네? 이건 앞에서 말씀드렸죠. IT 핵심 부품 산업이 중단되면 미국의 애플도 쓰고요. 플랫폼 업체들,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 넷플릭스 할 것 없죠. 왜? 반도체나 관련 부품이 없으면 거기도 결국은 성장 둔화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입니다. 예, 이미 지난 화요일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한국과 일본의 검역 체계가 뚫렸다. 한국과 일본의 검역 체계를 그것이 넘어섰다는 두려움이 퍼져 있습니다. 도대체 넘어선 거하고 미국이 무슨 두려움이냐? 예, 한국과 일본은 선진국에서도 인정하는 검역 체계인데 이것조차도 뚫렸다면 이제 이건 중국만의 문제가 아니다. 아시아에 접혀 있는 이란, 이탈리아도 같이 연속으로 뚫렸다는 얘기는 결국 유럽까지 다 넘어간다는 얘기네. 중국만의 후진성이나 식습관의 문제로 끝날 것 같지 않은 상황이다. 이로 인해서 이거 전 세계가 다 피해 입는 것은 아닐까? 이게 두 번째 이유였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를 정리하면요. 이것도 직접적인 피해라기 하기보다는 결국은 간접적인 피해일 수도 있어요. 왜? 미국 본토에서 벌어진 건 아니잖아요. 한국과 일본, 중국에서 벌어진 일 때문에 미국 기업들이 피해를 입는 이 간접적인 피해가 전부였는데 문제는 이제 직접적인 피해를 줄 가능성이 가시화되는 거죠. 보이지 않는 것을 볼 때 여러분 시장에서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 있고 손실도 줄일 수 있죠. 보이지 않는 그것, 예, 지금까지 미국장이 약 10% 하락했다면 그건 간접적인 피해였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거 한 방이 남아있는데 그 한 방은 미국에 직접적인 피해를 줄 수 있는 것이다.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미국 증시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 그것의 환자 수의 발생, 영어로 팬데믹입니다. 팬데믹. 미국 증시가 두려워하는 것은 지금까지는 간접이었다면 이제는 미국 본토에 그것이 상륙해서 미국 각 지역에서 확진 환자가 쏟아지는 것, 이게 가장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미국에 그것이 과연 상륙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미국은 그걸 막아낼 수 있을까요? 지금도 전 세계에서 홀로 관리를 잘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미국에 그것이 상륙할까? 예, 100% 상륙할 것이다. 이거 저의 생각입니다. 제가 그냥 앉아서 혼자서 생각하는 것이냐? 그건 아니죠. 이미 미국의 주요 언론들이 그것을 기정사실화, 사실화하고 있다. 왜? 문제는 발생했을 경우 한국처럼 열심히 따다다닥 해서 막아내면 될 텐데 이거 가능할까? 라는 문제제기. 왜? 미국의 의료체계 때문입니다. 25일 뉴욕타임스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한국의 시티, 대구입니다. 대구. 대구분들 고생 많으시죠? 응원합니다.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결국 해결될 것이니 조금만 참아주시고요. 조금만 우리 다른 지역 주민들도 뭐라고 하지 마시고 응원의 메시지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뉴욕타임스 기사는 중국의 경우 아예 한 지역을 폐쇄해버렸지 않습니까? 아예 접근을 못하도록 폐쇄하고 아예 입국 자체 다 막아버리고 했었어요. 근데 한국은 지역이나 그런 폐쇄 없이 신속한 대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에 대해서 한국이니까 가능한 거 아니야? 이런 뉘앙스의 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핵심 내용을 좀 정리해 봤습니다. 뭐라고 나와 있느냐?
중국의 특정 지역을 폐쇄하는 것처럼 한국이 지금 그것을 관리하는데 도시를 셧다운하지 않으면서 공격적으로 방역에 나서고 있다. 그러는 한국의 실험이 성공한다면 이제 막 그것이 확산되고 있는 다른 나라에게도 힌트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이 얘기를 해놨어요. 그런데 그 뉘앙스가 뭐냐? 다른 나라가 한국처럼 이렇게 신속하게 할 수 있을까? 없을 것이라는 뉘앙스였어요. 자, 이러다 보니 미국의 주요 언론들 이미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 기사가 계속 쏟아져 나옵니다. 뉴욕타임스, CNN, CNBC 등등 팬데믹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전국적으로 퍼지는 건 답이 없다. 이제 미국도 마음의 준비를 해라. 그런 거예요. 실제로 구글에서 검색 트렌드를 보면은요. 보셨죠? Face mask, face mask. 이게 지금 현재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상 최고치. 페이스 마스크가 이렇게 검색량이 높아진 적이 없었는데 이미 점선 보이시죠? 그냥 쭉쭉쭉 쏟아진다는 구글 트렌드에서 이것을 이미 예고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 미국에서 그것의 확진 환자가 엄청난 게 발생을 한다면, 다수의 환자가 발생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 폭락할까요? 모르죠. 모릅니다. 그런데 그 힌트는 먼저 겪었던 중국 금융시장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다라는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 예, 여러분. 시장은 두려워합니다. 지금 미국에 다 퍼지면 어떡하지? 두려워해요. 공포가 있어요. 그런데 시장은 공포나 두려움이 무서운 게 아니죠. 공포나 두려움이 현실화되지 않는 것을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불확실성을 두려워하고 차라리 악재를 선호합니다. 즉, 금융시장은 공포, 두려움보다 악재가 차라리 눈앞에서 나타나서 실현되는 것을 원하고 때로는 그때가 바닥이어서 그 다음부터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수도 있더라. 왜? 중국에서 보니까 그것 때문에 주가가 하루 전체 10% 가까이 폭락을 했죠. 그 다음 날부터 중앙은행이 유동성을 풀어제끼고 중국 정부도 다양한 재정정책을 쏟아 부었죠. 그랬더니 예, 오늘도 마찬가지고요. 오늘은 좀 빠지긴 했네요. 죄송합니다. 오늘이 현재 수요일이기 때문인데요.
월화수 전체 글로벌 시장이 다 망가졌지만 중국은 나홀로 독야청청했잖아요. 즉 증시 상승을 가져왔다. 아하, 그렇다면 이거 생각해 볼 문제다. 주가 폭락이 된다고 다 죽는다 이게 아니라 악재가 실현되면 차라리 중앙은행의 유동성, 미국 정부의 재정정책 이런 게 쏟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어허, 악재가 왔다고 다 팔아제끼지 말고 중국에서 얻은 힌트를 사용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데 자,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미국 시장이 9% 하락했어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 조용합니다. 다른 때 같아서는 Fed를 압박해서 금리 내리라고 엄청난 뭐라고 하죠? 비난 압력을 줬을 텐데 아무 말 하지 않고 있어요. 물론 월요일에 인도에서 미국 주식 살 좋은 기회다. 이게 이 정도였어요. Fed를 압박하거나 그런지 알았어요. 왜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이틀 동안 일주일 동안 9% 빠지는데도 아무 얘기하지 않을까? 예, 저는 추정을 유추를 해보기를 미국에 결국은 다 퍼질 것이라는 것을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예상하고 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상황이 벌어진 다음에 드라마틱하게 등장해서 Fed를 압박하고 재정정책을 쏟아부어서 증시를 상승으로 돌리려는 의도는 아닐까? 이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발 팬데믹 그게 전국적으로 다 퍼졌을 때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최상의 시나리오는 무엇인지 결론 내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당연히 발생 전 저게 미국에서 다 퍼졌다 이 뉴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예, 저는 분할 매수 계속하라고 하는데 극히 보수적으로 하자. 극히 보수적으로 해야 됩니다. 왜? 시장이 상승하게 되면 그때는 늦었거든요. 가장 좋은 방법은 현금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야금야금 떨어질 때 사는 거죠. 그런데 너무 많이 사지 말고 극히 보수적으로 분할 매수하고 만약에 미국발 전역에 발생 이러면서 주가가 폭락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좀 더 적극적으로 분할 매수하자. 왜? 자본은 수익을 원합니다. 자본이 수익을 원하고 그 수익을 원하는 자본은 결국 언론의 기사 논조도 바꿀 수 있죠. 어떻게? 어떻게 바꿀까요? 예, 지난번에 한번 언급했던 것처럼 그냥 감기일 뿐 치사, 즉 사망률이 낮다 하면서 손 깨끗이 좋고 하면 바뀔 수 있다라는 측으로 저는 분명히 방향 전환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때가 중국에서 배웠잖아요. 그때가 바닥이라는 거, 그걸 적극적으로 분할 매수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셨죠?
지금 떨어질 때 분할 매수하라고 하니까 어느 사이트에서 저를 욕하는 것을 누가 보여주셨는데요. 미친놈이다. 지금 시장에서도 분할 매수하라면 이거 말이 되냐? 그러면 분할 매수를 떨어질 때 해야지 올라갈 때 합니까? 결국 투자도 안 해본 사람들이 그 열등감에 그렇게 욕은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멤버십 제도를 월요일 날 갑자기 개설을 했습니다. 멤버십 제도. 멤버십이 아닌 분들은 지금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멤버십에 가입을 하면은요, 커뮤니티 게시판이 보입니다. 가입을 하지 않으면 전체 그냥 모두가 볼 수 있게 허용한 게시물만 보이고, 멤버십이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장중에 다양한 정보와 속보를 계속 올려드립니다. 즉 과거에 한두 번 커뮤니티 게시판이 아니라 요즘 아주 지금 긴박한 상황이잖아요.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왜 여러분들에게 주머니를 부담스럽게 하는 멤버십 제도를 만들었느냐? 예, 시장을 보는, 이게 보면 예측 전망이죠. 시장을 보는 많은 생각을 공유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이 달아주시는 댓글을 통해서도 배우고 댓글을 통해서도 힌트를 얻습니다. 그런데 일부 답답하신 분들이 있죠. 댓글을 자신의 생각과 다르다고 막 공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계시면 시청자분들도 댓글을 달아서 생각을 공유하고 싶지만 안 하신단 말이에요. 자체 겸손을 해서 못 하세요. 그래서 차라리 투자하시는 분들만 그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공유하자. 그렇게 되면 투자하는 시청자를 위한 적극적인 소통의 운동장이 개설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부담스러운 분들은 안 하신다 해도 지금과 다를 거 없습니다. 그냥 똑같이 동영상 보시고요. 멤버십 제도는 그 커뮤니티 게시판에 회원 전용 저 글이 아예 안 보이기 때문에 몇 개나 되는지 모르시잖아요. 하지만 방송을 끝나면 회원분들이 댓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실 거라고 봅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클린, 그 다음에 분석, 소통, 그 다음에 거기에서 지혜까지 얻는 그런 곳을 만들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댓글을 보면 저도 앞에서 말씀드렸죠. 댓글을 통해서도 배워요. 그런데 그걸 더 많이 배우려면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댓글을 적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토론해야 되고 존중해야 되고. 그런데 이제 좀 이런 분들이 가끔 나오잖아요. 그 한두 명 때문에 마음 놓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런 장을 아예 막고 서로 존중하는 그런 소통의 장을 만들기 위해서 했다. 그 점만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멤버십 제도 어떻게 하느냐? 예, 로그인 하시고 동영상을 보시면 밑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그걸 보시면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앞부분 미국발 팬데믹 전국적인 전염이 됐을 때 대응할 최상의 시나리오 다시 한번 꼭 보시고 헷갈리지 않고 혹시라도 공포심에 빠져서 잘못 대응하지 않았으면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목요일에 뵙겠습니다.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금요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